십이월 구일날 말띠 양띠 봅시다. 말띠 양띠 십이월 구일날 말띠들 재수받으라. 말띠들 재수받으라. 말띠들 재수받으라. 재수받으라. 말띠들 십이월 구일날 말띠들 구설수 조심하자. 귀로 듣고 입으로 말하는 구설수 조심하자. 구설수 조심하고 용띠들 하나 더 보자. 용, 용띠들 어 이건 사고 조심해. 사고 조심하자. 용띠들 시월 십이월 말띠들 십이월 구일날 양띠 봅시다. 양띠 십이월 구일날 양띠들 양띠들 사고 조심하자. 양띠들 젊은 양띠들 사고 조심하고 십이월 구일날 십이월 구일 횡재수 하늘에서 금덩어리가 떨어진다. 양띠들 금덩어리 주워와라. 양띠들 횡재수가 있다. 십이월 구일날 양띠들 하나 더 보자. 양띠들 조심하자. 사고수 조심하고 젊은 양띠들 사고 사고 조심하고 양띠들 십이월 구일날 얼쑤 좋다. 재수받으라.